골동품 고려청자 쌍국화문 잔잔대를 소개하겠습니다. 음, 고려청자 쌍국화문 잔잔대는 일체형으로 음, 잔대부터 소개 말씀을 드리면, 잔잔대 그 허리 둘레에 음, 보면은 국화문이 이제 한 군데마다 팔각으로 되어 있는 한 군데마다 두 송이씩 이렇게 무늬져 있고, 안쪽으로는 그 해가 해무리굽이라는 그런 표시일지 모르겠지만 해무리굽처럼 해가 음, 회전하고 있는 모양을 이렇게 보여줍니다. 그리고 그 밑으로도 그 연화문으로 연화문이 아래쪽으로 이렇게 무늬 무늬 져 있는 걸 표현했으며, 그 주변으로도 지금 보이진 않지만 초엽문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렇다면 전체적으로 다 무늬가 들어가 있다는 뜻이죠. 그리고 이제 요 가장자리 부분을 자세히 보시면 가장자리 부분이 희게 보이죠? 희게 보일 거예요. 이게 희게 보여요. 희게 보이지만 그 주변을 자세히 보면 이 노큰이 조금씩 나와서 이렇게 비치는 게 이제 보일 겁니다. 자, 그럼 이번엔 아래쪽으로 가겠습니다. 아래쪽으로도 보면은 아래쪽 굽부분에 보-, 가까이 보이겠습니다. 가까이 본 부분에도 이 초엽문을 각 무늬, 무늬마다, 팔각 무늬마다 하나씩 이렇게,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. 그리고 굽종, 굽족을 갖다가 제가 설명을 드리면, 굽족 같은 경우도 지금 옛날 같은 경우에 그 귀족들이나 왕가, 부유한 집안에서는 예, 자기들이 이제 권세나 이런 걸, 이런 거를 그 표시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깨끗한 그런 도자기를 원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돌받침을 이런 식으로 세 군데를 받칩니다. 그래가지고 이게 조성이 완, 완성이 되면은 요 돌 있는 부분을 탁탁 쳐가지고 이렇게 깨내는데, 요 부분은 지금 잘 깨졌어요. 물론 뭐 옆에가 무너지는 경우도 있어요, 보통은. 근데 이건 무너지지도 않고 그 흰 부분만 살짝 남아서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잔 부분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잔 부분도 그 팔각으로 그 국화송이가 두 개가 이렇게 무늬가 계속 돌아가면서 이런, 이런 식으로 이제 져 있고요. 그 다음에 안쪽을 보면 안쪽에는 무늬는 없는데, 무늬가 없더라도 그, 무늬가 없더라도 그 빙렬이 상당히 잘 표현이 되어 있어요. 이런 빙렬이 많다 이런 얘기는 세월이 그만큼 오래돼서 수축작용이 많았다고 하는 그런 표, 표현을 하는 겁니다.
자, 그리고 아까 그 굽쪽을 갖다 설명드리다가 이제 알았는데, 이 굽쪽을 보통 보면은 이게 진부, 그러니까 어떤 귀물의 진부를 표현하는 그런 자리인데, 보통 이제 현대 작가들 같은 경우, 근대 작가나 자기 작품에 대해서만 자부심이 있어요. 그리고 그분들 같은 경우는 요 굽 밑에 부분이라든지 굽 옆에 부분이라든지 자기의 호나 자기 그 자기가 조성하고 있는 그런 음, 도요지의 명을 씁니다. 근데 여긴 지금 그런 것도 없어요. 이 도자기 윗부분 이렇게 입술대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게 노큰 같은 게 이렇게 보여요. 불, 붉은 시, 붉은 듯이 안 붉은 듯이 이렇게 슬쩍 보이는데, 이런 부분은 그만큼 세월이 오래 갔다 하는 걸 이렇게 증명하는 그런 내용입니다. 그리고 뒷, 뒷부분은 완연하게 그 표시가 나오고 있죠. 그죠? 이거는 뭐냐면 여긴 녹이, 유약이 칠해지지 않은 부분이에요. 그러니까 더 많이 드러날 수밖에 없겠죠. 그죠? 음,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이제 아랫부분과 같이 이제 따로 만들긴 하는데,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이 돌받침 같은 건 안 해요. 왜냐하면 받침 자체가 그 오돌도돌하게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살짝 그 흙에 묻을 정도로 가벼우니까 그런 식으로 올려놔서 이제 굳게, 굳게 되는 거죠. 자, 지금 뭐 보면 유약의 상태도 좋고 뭐 틈이나 유는 전혀 없습니다. 지금 뭐 애석하게도 경제 불황으로 해서 판매가 이제 좀 부진해요. <laughs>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감정 발급을 받는데도 참 문제가 많아요. 보통 감정가가 삼십삼만 원 정도 하는데, 음, 감정을 미뤄가지고 현재는 미감정인 상황입니다. 요걸 보시고 진품인가 가품인가 이렇게 판단이 어려우신 분들은 그 한국고미술협회에 보면 그 사진도록이라고 있습니다. 그 사진도록에 사십삼 번부터 사십오 번을 참조하시면 이게 진품인지 가품인지, 아, 내가 이걸 진짜로 소장해도 될 것인지 이런 이제 내가 확신이 들, 들 수가 있습니다. 이거 한번 참조하시고요. 사실 저 같은 경우는 그리고 이거를 고가 판매보다는 고려 청자를 좋아하시는 분들과, 분들과 재현급에 해당하는 연구에 나누고자 백이십만 원 책정해서 올립니다. 그리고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.